안녕하십니까. 굿모닝 예미람 예수의 미친 목사 손정원 목사입니다. 어저께는요, 제가 이제 세미나 목사님들 교육 월요일날, 화요일날 양일간에 제가 들어가지고 화요일날 아침 굿모닝 예미람 방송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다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굿모닝 예미람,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통하여 저희와 여러분이 우리가 세상을 바꾸는 한국교회를 살리고 큰 기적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요한복음 5장의 31절부터 38절까지 말씀으로 예수를 위해서 증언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증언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요, 본인 스스로만 절대, 아이고! 아따, 진서 오래간만이네. 보고 싶은 진서. 전화 왜 안 받냐? 전화 받아야지. 아멘. 자, 우리 보고 싶은 진서가 들어왔으니 힘이 팍 납니다. 아멘. 그래가지고 예수님은요, 자기 스스로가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를 잘 안 했어요. 말을 잘 안 했습니다. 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증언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잘 얘기 안 했어요. 여기 보시면 31절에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아, 그렇죠. 나 하나님의 아들이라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요, 야, 너 세상 사람도 만약 내가 잘못을 했는데 잘못하지 않았다고 얘기하면, 야, 네가 네 스스로 갖다 변호하면 안 되지. 다른 사람 없어? 다른 사람이 네가 잘못하지 않았다는 걸 얘기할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가 잘했다는 것을 얘기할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스스로가 네가 나는 착하다 그러면 너 교만하다는 얘기하지. 예, 그러니까는 우리에게는 나를 위해서 대신 증언할 사람이 필요하다 이거죠. 그런데 뭐라고 그러시냐면 우리 예수님께서 내가 나를 위해서 증언하지 않아. 내가 만약에 나를 위해서 증언하면 참된 게 아니잖아. 근데 나를 위해서 증언, 무슨 증언을 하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다. 곧 뭐냐? 예수님은 구원자다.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예수를 믿으면 축복을 받는다. 예수를 믿으면 치료가 된다. 예수를 믿으면 저주가 떠나간다. 예수를 믿으면 귀신이 나간다. 예수를 믿으면 강건하게 된다. 예수님을 믿으면 내가 잘 되고 자식이 잘 되고 나라가 잘 되고 회사가 잘 되고 다 잘 된다. 이런 구원자다. 이 얘기를 갖다 누가 하느냐? 바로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다. 그러면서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따로 있다는 거예요. 따로 있어. 따로 있어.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된 줄을 알아라. 그랬습니다.
이 바리새인들, 유대인들 앞에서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왜냐? 자신만만한 거야. 자신만만한 거야. 나를 위해서 증언하실 분이 따로 있어. 나는 그렇게 얘기 안 할 거야. 예, 따로 있다 이거죠. 어떻게 얘기하시나? 그러면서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먼저 왔잖아요. 너 세례 요한이 와가지고 그 진리에 대해서 증언했지 않냐. 그 세례 요한은 진리는 아닌데 뭐예요? 진리에 대해서 증언을 하신 거예요. 진리는 누구예요? 예수님이 바로 진리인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것을 그 당시에 딱 한 사람이 증언했어요. 사람으로는 딱 한 사람, 세례 요한이 증언했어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가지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그 당시에 온 인류 중에 딱 한 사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증언하는 사람은 세례 요한밖에 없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근데 나는 그 세례 요한이 나에서 증언했지만 나는 그 사람의 증언을 뭐예요? 취하지 않는다. 세례 요한이 뭐예요? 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거야. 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언할 사람이 딱 한 분인데 하나님이 직접 하신다. 그럼 어떻게 하시냐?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세례 요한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하는 것보다 더 큰 증거, 진짜 증거가 있으니 뭐냐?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는 큰 역사, 그것은 뭐냐면 이 요한복음 5장에서는 38년 된 병자를 일으킨 그 역사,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이거예요. 바로 이것이야. 이 역사가, 내가 그 하나님의 그 역사 있잖아, 일어나는 거. 아버지께서 나를 증언하는 거야. 이 역사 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 기적과 표적으로 나를 증언하시는 거다 이거죠. 근데 너희들이 안 믿는다는 거야. 예, 여러분, 안 믿는 사람은요, 보아도 안 믿어요. 들어도 안 믿어요. 그렇습니다. 인간이 독사의 독이 있기 때문에요, 인간은요 변하지 않습니다. 예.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인 걸 증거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난 큰 역사, 오병이어 역사, 물 위로 걸어오는 역사, 바람을 잠잠케 하는 역사, 예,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역사, 문둥병을 고치는 역사, 이 모든 역사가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면 저 같은 경우에도 말이죠. 예수 안 믿던 사람이, 예? 예수님 믿고 목사가 된 이 역사, 이건 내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다. 우리 그러잖아요. 저 아주 정말 세상의 깡패, 조폭, 막 아주 그냥 살인마 같은 사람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가지고 새 사람 됐다 그러면 정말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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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겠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님이 역사인 거죠. 내가 역사예요. 자, 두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증거가 뭐냐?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는 거 들린다는 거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야 되는 거야. 예, 두 번째는 뭐냐면 또 하나가 그 음성을 듣지 못했고 그 형상을 보지 못했다. 너희들 말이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음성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 형상도 보지 못하잖아. 나는 보고 보고 듣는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메시아라는 걸 증명하는 거다. 그래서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들은 왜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지 알아? 너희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듣는지 알아? 뭐냐면 성경을 읽긴 읽은데 뭐야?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않는 거야. 머릿속엔 거하는데 심령 속에 거하지 않는 거야. 머리로 읽고 머리로 아는 거지 심령으로 알아야 된다는 거죠. 심령으로 왜 모르냐? 그거는 그가 보내신 이 바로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 모든 성경 말씀 머리로 들어가는데 그거 머리로 들어가는 것을 가지고는요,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려요. 하나님의 말씀은 심령 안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머리로 집어넣기 때문에 머리로 많이 안다고 그래가지고 신앙생활 잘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 이유는 뭐냐? 예수님, 그가 보내시니 바로 앞에 계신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요, 모든 성경 지식은 머리로 들어가. 예수님을 믿으면 어디로 들어가? 심령 안으로 들어와. 그러면서 은혜를 받고 변화가 되고, 오 주여, 주님은 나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막 엎드려, 저를 떠나서 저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런 것도 뭐냐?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령 안으로 들어와야 되거든. 이게 안 들어오는 거야. 안 들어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인 걸 증거하는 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 뭐냐? 하나님이 이루는 역사인 것입니다. 저는 어저께 그저께 사랑의 교회에 가가지고 5,540명이 모인 그 목사님 사모님이 그 성경이 꽉 차서 주여 삼창하면서 이 대한민국 살려달라고 그러고 말이죠. 그 사랑의 교회가 요번에 우리 목사님들, 대한민국의 목사님들이 코로나로 해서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그들을 위로하고 이 대한민국의 목사님들이 하나가 돼가지고 대한민국 교회를 살리겠다고 해가지고 한 교회가, 그것도 뭐 교회 재정이 아니라 성도들이 17반 모아가지고 50억을 얻어 빼가지고 3,300개 교회에다가 한 교회에다가 100만 원어치에 대한 그 교회에 필요한 물품을 주고 호텔에 재우고 먹이고, 예? 그리고 또 그냥 귀한 은혜의 축복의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그걸 보고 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여기 본 거예요. 저는 이제 진서가 얼마나 좋냐면 진서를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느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서야, 너는 내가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느껴지니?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을 딱 보면요, 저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거다, 저는 구원자다, 이렇게 경험이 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바리새인 유대인들은요, 이 예수님이 바로 눈앞에 시퍼렇게 보고 있으면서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 예수님 믿지 않으면 모든 성경을 봐도 머리로 들어가고 아무리 11조를 많이 드리건 예배를 열심히 드리던 봉사활동을 하던 성경을 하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어야 뭐가 생명, 예수님이 생명이 살아나면서 생명이 살아. 뭐의 생명? 영혼의 생명, 신앙의 생명, 기쁨의 생명, 믿음의 생명, 담대함의 생명, 축복의 생명, 예? 그 다음에 할 수 있다는 생명, 사랑의 생명, 소망의 생명, 모든 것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때문에 예수가 생명이라는 거죠. 기가 막힌 거야. 예수님을 안 믿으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늘나라에 갈 자가 하나도 없다고 그랬잖아. 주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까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참 기가 막힌 게 예수님이 눈에 있어도 눈앞에 있어도 보이는데도 말씀을 듣는데도 불구하고 안 믿는 거예요. 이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진짜 이런 거 있잖아. 예배 시간에 하나님 말씀이 안 들리는 거야. 예배 시간에 은혜를 못 받는 거야. 어떤 사람도 뭘 펑펑 울리면서 회개가 터지는데 어떤 사람은 그냥 멍 때리고 있다가 예배 끝날 때만 기다리고 가는 거야. 시험에 드는 사람도 있고 말씀이 귀로 안 들려오는 거야. 성경을 봐도 눈으로 안 들어오는 거야. 기도해도 기도가 잘 안 되는 거야. 이거는 뭐야? 이게 바로 이 눈앞에 있는 유대인들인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그러면 귀신이 떠나가면서 뽕 하면서 귀가 열려서 주의 말씀이 들어오고 뽕 하면서 눈이 열려가지고 주의 은혜가 들어오는 역사. 그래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면서 기도하면 눈물이 터지는 우리 진서 같고 성경 보면 눈물이 터지고 또 사람 만나면 그 사람들이 이쁘게 보이는 역사가, 이것이 살아있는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God bless you. 그거 가지고.